오, 진짜 발로 차겠다. <laughs>
연희야, 너 보온병 가져왔어?
아니?
애기 우유 먹이고 왔어?
이유식을 되게 많이 먹었어.
서준아 뒤에 봐봐 뒤에. 치고 있어.
이유식 먹으면 안 먹어, 얘?
너무 많아서 모르겠어.
아, 예뻐요.
냅둬봐. 얘 올 것 같아.
오우씨.
그치? 올 것 같지?
한 번 더 해봐. 한 번 더 해봐.
나중에 서준이 집에 가면 서준이 집에도 차 있는 거 아니야?
아!
<laughs> 더 좋은 차 있는 거 아니야?
그치? 오지, 앞으로 조금씩. 땡기지 말봐.
아니 발만 그냥 치는 거지. 아!
그 소서를 태웠던 얘가 발에 힘이 생겨가지고.
밖에 지금 밖에 추워요?
그렇게 안 추워요.
됐어.
아, 이거 거꾸로구나.